그 성대모사 그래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할게요.
갑자기?
아, 예, 아 형님,
<laughs> 아니 갑자기 뭐 성대모사를 하네.
형님 뭐 어떤 거 잘하십니까 형님?
아, 뭐 성대모사 하면 뭐 그 여러분들 그 범죄와의 전쟁 그 명장면 한번 해볼까요?
어떤
그 최민식이 술이 좀 취한 상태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 하정우하고.
참 호칭이 참 애매하네. <laughs> 아, 뭐 지금 뭐 어째 불러야 됩니까?
뭐 편하게 하이소, 편하게.
예. 그 행배씨, 아이씨, 행배씨라네. 이거 호칭이 이게 애매하네. 뭐 지는 뭐 어찌 불러야 됩니까? 편하게 하시오. 편하게. 최 사장이라 하시오. 예. <laughs> 최 사장님, 그 실례지만 그 우대체십니까?
와.
경주 제가합니다. 예. 파는요? 충효금 팝니다. 내 딱 이럴 줄 알았다. 그 딱 대골풍을 보아 예.
와, 이거, 와.
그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요. 목욕도 그렇고, 예? 마! 버트전 안 하고 뭐하고 마! 예? 내가 네 꼬조 할배뻘이다. 예?
와.
여기까지만 알겠습니다. 예.
와, 진짜 이거 아니지? 와, 최고입니다, 이게.
아 진짜로?
와, 진짜. 와.
선우 14 별풍선 100개 좋은데 쓰겠습니다.
야!
절대 안 쓸게요.
아, 새끼 저거. 저 고맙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독사 흉내 낸 사람은 진짜 내가 본 적이 없어요.
맞지?
근데 독사, 어머, 첫 도전, 독사.
어려워.
넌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빚쟁이지. 전마가 돈을 꿔갔는데 갚는 날이 석 달이나 밀렸어.
내 3천 빌렸는데 1억이나 내라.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처음 만났을 때,
그쪽에 안 사자요.
니 누구야? 빚쟁이지 누구기에. 저 돈 빌렸는데 석 달이나 밀렸어. 좀 3천 빌렸는데 1억이나 갚으라고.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씨. 니네 누군지 아니? 뭐 돈 벌러 왔는데 뭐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 아이고 또라이야 뭐야 이거 이러면서 갑자기 칼 꺼내가지고 <laughs> 바로 마지막에 그래서 뒤지잖아.
와. 아이, 저.
독사 흉내는 아무도 안 내서 솔직히 독사는 그럼 장이수가 한마디 하잖아요.
와, 이 저거.
네 아닙니다. 어제 자꾸만 저라고만 생각하시면 그런 사람 없을지도 안 하는데 개새끼네 진짜.
<laughs> 오이.
아니 이거는
아니, 완전 선생님 잘하시는데 이게.
그거는 이제 옹투 조영기 선배.
웃통 야 새끼야.
갑자기 봉투요.
성대모사 하고 있는데 그런 거 갑자기 뭐하노?
갑자기?
아, 저기 졸라 웃기네,
아, 저 새끼 좀 웃긴 새끼네. 성대모사 집중해서 하고 있잖아.
형님 진짜 BJ인데 이게 제가 볼 때.
목소리 별로 안 비슷한데.
와, 형님, 진짜 근데.
그러면 저 가서 별풍선 한 1000개 받고 올게.
아, 그거 한번 도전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난리 나겠는데 형님. 무슨 어떻게 하는 겁니까?
뽕투를 씨발 내가 어찌 해야 되노?
조용히.
아, 진짜 궁금.
난 못해. 난 몰라.
아, 뭐합니까 이게? 아.
뭐니? 뭐라는? 도대체 뭘 해라는 건데 씨발 내가 뭘 할까? 뭐 했으면 좋겠노?
아, 좀 몰라 보다.
아니.
뭐 옷 좀 벗을까? 바지 내릴까?
아니, 형님, 근데 봉투를 영화를 아시지, 형님?
알지, 알긴 알지.
맞지, 형님?
정도겠죠 형님 뭐.
어, 형님.
아니 집에서 옛날에 많이 쳤지?
처음부터 끝까지.
옛날에 샌드백 많이 쳤지? 집에서 진짜 밤에 샌드백 많이 치고 뭐 잘한다고 하시는데 네가 끊었잖아.
본 사람이네. 글램님.
아까 끄는 사람.
어이 근데 잘하시는데 형님.
예.
상만이하고 한번 맞춰봐야겠네. 우리 형님 영화 패러디 할 겁니다 형님.
아 진짜? 그거 네.
형님. 아, 고마 씨. 헌법 제26조 4항 나왔지 형님. 변호인 해임 전문이다. 헌법 제26조 4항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법리적인 판단은 오로지 이 재판에서 제시하는 증거 위에서만 해야 됩니다. 재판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피고인은 죄인 취급하는 그 법정 법정 관행도 본변호인 인정할 수 없습니다. 공권력의 부당한 사유, 그걸 가리는 게 이 재판의 핵심 아닙니까? 존경하는 재판장님.
와 근데
26조 4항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법리적인 판단은
대충 했네. 판단은 오로지 이 재판에서 제시하는 증거 위에서만 해야 됩니다.
재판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피고인을 죄인 취급하는 그 어떤 법정 관행도 본 변호인은 인정할 수 없습니다. 공권력의 부당한 사유, 그걸 가리는 게 이번 재판의 핵심 아닙니까?
존경하는.
존경하는 재판장님.
<laughs> 아, 상마님도 나오시네. 여기 부산이에요? 어디 여기요?
저기입니다.
아, 여기네.
아니, 바로 옆방에 웃기.
주소가 어찌 됩니까? 서울. 저거는 내가 여러분 다 외운다. 하기 싫다 이제는.
근데 저 상마님 아, 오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형님. 형님 덕분에 100만 원 벌었습니다 형님.
오호! 에? 내가? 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황대리 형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야, 우리 거포 팔씨름 최강인 거 알죠? 유도 최강, 팔씨름 최강, 입담 최강, 타격계 최강.
아닙니다 형님.
아, 저 대갈장군, 우리 대갈장군도 최강이에요.
앞에 차가 막혀가지고 형님.
<laughs> 대갈장군. 예.
차가 막혀가지고.
이 거포, 거제 폭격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갈장군도 여기 있습니다. 짜파게티를 맨손, 뜨거운 짜파게티를 맨손으로 다 먹는 사람이에요.
실패했습니다.
아, 실패. <laughs> 자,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